제왕절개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제왕절개하고 우리 하루 정도는 소변줄 낄 동안 누워 계시는데 그때 압박 스타킹을 시켜주거나 공기압 마사지 같은 걸 해주는 병원들이 있을 겁니다. 그게 다 혈전을 예방하는 거고, 소변줄을 빼자마자 빨리 걸으라고 합니다. 질식분만으로 출산한 경우에는 출산 직후 조기 보행을 빨리 권장을 해요. 근력 감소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 정신 건강에도 중요합니다.
아, 맞아요.
빨리 걷고 밖에 나가서 좀 돌아다니고 이것저것 보고 다녀야지 산후 우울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니까 최대한 빨리 일어나서 걸을 수 있도록 남편분들 도와주셔야 돼요.
맞아요.
조기 보행을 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낙상입니다. 빈혈이 아니더라도 출산 후에는 굉장히 어지러울 수 있기 때문에 옆에서 보호자랑 같이 손 꼭 잡고 산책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, 이제 아기 보면서 제일 많이 힘들어하는 관절이 무릎이랑 손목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, 보호해야 되는 건 맞아. 근데 그렇다고 너무 안 쓰면 근육이 또 빠져요.
맞아요.
저희가 지난번에 육아 중에 손목 보호하는 영상 올려드렸잖아요. 관절을 보호하는 방법을 사용하면서 운동은 좀 계속 하셔야 돼요. 우리가 보통 6주까지를 산욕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6주 이후부터는 운동하셔도 됩니다. 관절은 아끼되 근육은 아끼지 말자.
이때 중요한 게 남편들의 역할입니다. 애기 엄마한테 운동 시간을 주면서 애기를 좀 봐줘야 돼.
맞아요. 아무리 운동하고 싶어도 집에 아기가 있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평소 하던 운동이 있다 뭐 그러면은 그걸 할 시간을 좀 주는 게 아빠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.